자, 안녕하세요. 자, 얼굴 없는 유튜브 디아블로입니다. 자, 오늘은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디아블로 활대링크에 대해서 어, 전문가님들을 모시고 예, 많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자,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활대링크가 있는데, 어, 요즘에 디아블로에서도 전 차종을 다 활대링크가 나온다고 하네요. 정말 어, 보기 드문 일인데요. 예, 그런 후기들을 후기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전문가님들을 모시고 이렇게 활대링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자, 우선 활대링크가 보면은 세 개가 있네요. 자, 이 세 개는, 이거는 순정인가요?
네, 순정입니다.
아, 순정이고 거의 새 거네요.
네, 네,
영, 어, 뭐 일본말로 아세이라고 하는 건가 보니. 이게 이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디아블로 활대링크죠?
네.
네, 빨간색으로 나오고 있고요. 또 이거는 뭐죠?
요거는 아, 저, 우리 저희 제품하고 좀 중국산하고 비교를 해보려고 저희가 알리에서 따로 한 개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이것도 알루미늄인가요? 이런 것도 다?
아, 일단 뭐 알, 알리에서 파는 거는 알루미늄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특이하게 서스로 돼 있네요.
어.
네.
아, 그러면은 이게 지금 또 우리 디아블로 제품 외에 그 네이버 쇼핑에 활대링크라고 검색해 보면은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은 활대링크 애프터 제품은 어떤 기능들을 보강해서 나오는 거예요?
일단 서스로 하게 되면 순정이나 이제 알리, 이제 알리에서 구매한 것도 바디가 알루미늄이 있는데 요거는 특이하게 이제 서스기 때문에 이걸 단순하게 두 가지만 비교를 할게요.
네.
어, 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땅 쳤을 때 이게 탱 하고 울립니다.
네네.
울리는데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한번 탕 치면 탕 하고 끝나요.
어, 소리가 안 나는데 좀 덜 나는데 볼펜인데도 불구하고.
아, 네, 그러면 이게 진동이 흡수가 된다는 거죠. 알루미늄 특유의 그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아, 네.
그래서 알루미늄 이게 좀 약간 두꺼울수록 또 진동 흡수를 더 많이 해주기 때문에, 예.
좋아 보여요. 알루미늄이 저도 진동하고 소음을 감소시킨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고 온라인상에도 많이 올려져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차에 장착을 했을 시에, 어, 하체 쪽에 간섭이 없는 한 최대한 두껍게, 어, 진동 흡수가 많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음.
예.
아, 네. 그러면은 또 여러 가지 그 디아블로에서 나온 활대링크가 더 최고라고 자부하는데 어떤 점들을 가지고 어떻게 어떤 부, 어, 여기 부품 명칭이 있잖아요.
네.
이거는 뭐라 그러죠? 아, 여기는요?
볼이라고 그럽니다.
몸통?
예, 예, 바디.
바디?
예.
아, 그러면은 뭐 보니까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최근에. 몸통 바디 같은 부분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떤 또 다른 좋은 점이 있을까요? 다른 제품에 비해, 타사 제품에 비해.
일단 말씀드리자 그러면은 저희 제품 노하우는 요게 볼입니다. 볼. 이렇게 볼.
네네.
요 볼은 아마 모르겠으나 장담하는 건데 타 회사에서는 이거를 어, 카피는 못 들 겁니다. 왜냐?
왜, 왜, 왜죠?
이게 특수한 기술이 안에 특수한 기술이 들어가 있고, 예.
아, 이 안에요? 그럼 이거 열어봐가지고 그런 제수, 기술을 <laughs> 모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이거 뜯어가지고 사가지고.
아, 모방, 모방할 수도 있기도 한데, 모방한다 치더라도 이걸 안에 튼튼하게 만든다 치더라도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예, 내구성이 튼튼해야지, 예, 이게 뭐 삼만 킬로미터도 가고 오만 킬로미터도 가고 칠만 킬로미터도 가고 그러는데, 저희가 현재 테스트한 결과는 오만 오천, 오천 킬로미터까지는 아직도 이 볼의 내구성이 살아 있습니다.
네네. 아, 내구성의 문제군요. 내구성이 좋아야지만. 어, 어. 그러면 추후에 볼도 나중에 뭐 그런 교체용으로도 파, 다 공부도 하실 거죠?
예. 예, 볼만 교체 가능합니다. 예.
어, 그것도 나중에 꼭 올려주시고.
예, 예.
왜냐하면은 지금 많이 구입하시고 장착해서 만족하시는 분들이 물어봐요.
음.
나중에 이 소모품이라고 하는데 볼만 교체할 수가 있냐고 물어보는데, 들으셨죠?
예, 가능합니다. 예, 예.
나중에 추후에 이제 볼만도 구입을 하셔서 별도로. 예. 그러면 거의 뭐 반영구적이네요. 볼만 교체한다면.
음, 그렇죠.
그죠?
예.
어.
그리고 일단 볼에 대해서는 제가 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순정입니다.
네네. 네네.
순정인데, 자, 이거 순정 새 거예요.
자, 만져볼까요?
새 거. 예.
뭐 그냥 까딱까딱하네요. 이거 뭐 보시면은, 네네, 까딱까딱하죠.
예. 순정 새 건데,
이거 손가락 두 개라도, 손가락 하나로 해볼까요?
예. 예.
어, 손가락 하나로도. <laughs> 아, 그럼 이게 움직임이 없어야지만.
예. 예. 움직임이 없는 게 아니고, 당연히 움직임이 없으면 당연히 튀죠.
아, 네네. 아, 네네. 튀는구나.
근데 차가 이제 무게가 코너링을 돌 때 일 톤, 이 톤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는데, 자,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다 쳤을 때 쏠리게 되면 그냥 급격하게 내려가 버리잖아요.
네네. 네네. 아, 네, 맞아요. 네. 잡아줘야 돼.
예.
이게 들을 쏠리죠.
그러면은 이거를 저희 거 같은 경우는 부드럽게, 강력하지만 일 톤으로 눌렀을 때는 이게 부드럽게 내려가기 때문에 롤링 같은 게 거의 완벽하다고 자부를 합니다.
따라 움직이는 움직이는데 최대한 자제를, 제동을 걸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네요.
그렇죠.
그러면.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 게 요즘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코너링 할 때 이제 그게 잡아주는 게 이제 이 볼의 금은 성능의 차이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순정보다는 기존에 지금 판매하고 판매되고 있는 애프터 제-, 마켓용 제품이 무조건 순정보다 낫겠네요. 그죠? 왜냐면 돈을 뭐, 돈을 지불을 하니까 순정보다는.
그거는 타 회사 거는 뭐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모르, 모르겠는데 글쎄 이 볼의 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중국 오리지널 알리에서 구매를 한 겁니다.
네네네.
저희, 예, 저희 제품하고 좀, 예, 저희 제품하고 좀 비교를 해보려고 구매를 한 건데, 역시나 볼은, 볼의 노하우는 모양은 비슷해도 따라올 수 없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중국 건 어때요? 저 궁금하니까. 어, 순정보다는 좀 뻑뻑하네요. 어우, 돌아가긴 움직이네. 잘 움직이네. 네네. 어, 어, 그래서 이게 원천, 이게 기술이네요.
예. 음,
여기 볼이.
음, 예.
이걸 뜯어도 따라올 수 없다.
네.
어, 그럼 후륜이 또 제품을 만들기가 어렵다고 하셨는데 그건 왜 그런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음, 일단 후륜 같은 경우는 종류도 너무 많고, 예, 그래서 요거 전문 회사가 아닌 이상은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만들기야 만들겠죠.
아, 네네. 아, 아, 네. 그 차이구나.
예, 예.
만들 수 있는데, 어, 그런 필요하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저희 제품은 여기에 보면은 회오리 방향으로 여기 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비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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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laughs> 탭이 나 있는데 이것도 이제 특수하게 제작을 하는 겁니다.
비밀? 알려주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걸 알려주고 극비라. 네.
예, 그렇죠.
따라할 수 있잖아요. 또 다른 데서 또.
뭐 그렇겠죠. 뭐 그거는 뭐, 예, 자본이 있으면은 뭐 못, 못 만드는 게 어디 있어요.
아, 역시 마인드가 좋으십니다. 예. <laughs> 자본, 전 자본 사회를 싫어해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잠겼을 때, 잠겨갖고 여기를 조여줬을 때, 자, 이게 나사 풀림 방지제, 그냥 뭐 탭을 뭐 보기 좋게 낸 게 아니고 풀리지 말라고 이렇게 탭을 내준 겁니다.
<laughs> 네. 어. 네. 네네. 그렇죠. 이거 풀리면은 큰일 나죠.
예, 그렇죠. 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세세하게 저희 제품은, 예, 신경을 써가지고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네. 어, 여기도 풀림 방지 그런 와샤 같은 거네요.
예, 예.
어, 되게 이쁘네요. 이거 단추 같기도 하면서 이게. 어. 와, 이게 다 보여주면 또 따라할 텐데.
음.
다 연구했겠죠, 뭐.
아니요, 뭐 따라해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제품은 뭐 볼이 어찌됐건 볼이 생명이기 때문에, 예,
<laughs> 아, 생명이기 때문에. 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뭐 바디라든가 이런 거는 똑같이 상관없는데 중요한 거는 볼이 생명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뭐 다른 제품하고 타사 제품하고 비교해봤을 때 뭐 코너링이라는, 코너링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을 뭐 완강히 차이가 나겠네요. 그러면 그죠? 다른 제품 장착한 차, 차량하고 이 디아블로 활대링크를 장착한 차량하고 탔을 때 그런 오너님들이 만약에 테스트를 하신다면 바로 느낄 수 있겠네요.
그거는 이제, 예.
그런 차이가 있겠네요.
그 우리가 자부할 수 있는 거는 타 회사 어느 제품이든지 장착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저희 거를 장착을 하셔가지고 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그냥 환불을 해주고 작업비도 안 받는 조건으로, 예.
네. 아, 그러면은 또 어, 다시 환불해주는 식으로. 어, <laughs> 들으셨죠? 저희 디아블로는 와, 만족하면은, 만족을 못 하시면은 어, 기존에 그러면은 하신 분들도 얼마든지 와서 하시고, 어, 만약에 뭐 그거는 뭐 선택이죠. 고객 오너들의 그 선택이죠.
예.
타보시면은 느낌이 더 날 수 있다, 차이가 난다는 말씀이시죠?
예.
안 나면은요.
그리고 차이는 많이 날 겁니다.
<laughs> 어, 이게 중요하네요.
그리고, 어, 저희 제품을 껴가지고 후회하신 분은 여태까지 한 번도 못 봤고, 예, 그리고 타사 제품 뭐 좋다 나쁘다는 제가 평가는 못하지만은 이왕 하는 거 중복 투자를 하지 말기를 바라는 겁니다.
환불. 네네. 저도 없었어요. 제가 오, 예. 아, 네네. 네. 아, 맞아요.
예.
이 중복 투자하면은 이거를 또 팔아야 되잖아요, 중고나라에다가. 그럼 물어봐요, 왜 파냐고. <laughs> 그러면 조, 말하죠, 좋은 제품이라고. <laughs> 더 이상 물어보지 말라고. 이제 저도 그렇게 많이 판 적이 있는데, 그 제품을 선택하실 때는 충분한 제품에 대한 그런 그런 내용을 좀 상세 페이지에 넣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내용이 좀 부족해서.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마케팅 쪽으로는 사실 조금 약해가지고 오프라인 쪽으로는 이제 입소문으로 많이 나가고 있는데, 이제 온라인 쪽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상세 페이지라든가 이런 걸 좀 신경 써가지고 전문가한테 맡겨가지고 좀 신경 써서 작업을 하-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아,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고객님들은 몰라요.
음,
상세 페이지 보이는 것만 보니, 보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결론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결론. 활대링크 종류는 많습니다.
음,
그런데 디아블로 활대링크는 타사 제품과 같은 차에 작업을 했을 때 느낄 수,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충분히 더 올 수 있다는 거 자부하시고 계시고요.
음,
저도 그렇게, 저도 그렇게 지금 디아블로 활대링크를 제 차에 작업을 해서 타고 다니는데 대만족이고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바로 환불해 주신다는 거, 그죠? 그 점이 가장 좋은 점이고, 또 에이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네. 음.
에이에스는? 뭐 이 년에 삼만?
에이에스는 지금 이 년에 한 사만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만? 이 년에 사만이면은 뭐 거의 신차 <laughs> 나올 때랑 비슷하네요. 그죠? 이게 일단, 일단 소모품이라는 거를 가정했을 때 이 정도면은 엄청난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죠?
네.
그리고 어떤 분들은 혹시나 잘못돼서 사고 났을 때 에이에스라든가 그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보험은 들어져 있죠?
요거에 보험 들어져 있습니다.
네, 이런 점도 제가 해서 제품 상세 페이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이상으로 디아블로 활대링크가 타사 활대링크보다 왜 좋은가에 대해서 전문가님을 모시고요. 예, 이렇게 많은 좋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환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laughs> 환불. 작업비도 무료라는 거. 처음에 구입하신 건 작업비 무료 아니에요. 타사 제품을 장착하시고 혹시나 디아블로 활대링크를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디아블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여러분 그냥 좋은 제품 중복 투자 없이 한번 느껴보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하시는 거.
이거는 장착을 하고 바로 삼십 초 안에, 에, 뭐 그래도 왜냐면 커브길을 한번 돌아봐야 되니까, 아, 코너링이라든가 롤링이라든가 직진성 향상, 핸들 복원력 이런 거를 한번 직접 몸소 오, 예.
저는 십 초라 그랬는데요. 테슬라 저게 십 초라고 했는데 전. 아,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갑자기 너무 <laughs> 광고가 되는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시고 하겠, 하겠고요. 진짜 한번 타보셔야 돼요. 안 타보면은 몰라요. 그죠?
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빼먹은 게 있어가지고 다시 추가할게요. 디아블로 활대링크 볼에 이거 움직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순정은, 네, 이렇게 움직여요.
아, 이거 빼먹었네요. 제가 아까 이걸 제가 했어요.
네.
예.
자, 네, 아니에요.
일부러 힘 세게 주시고 그런 건 아니죠?
네, 내가 팔 힘이 그렇게 센 사람이 아닙니다.
아, 네네. 양심? 예, 예, 팔이 근육이 없, 없어 보이시네요.
자,
<laughs> 진짜 얼굴을 찍고 싶은데, 예, 초상권에 그게 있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안 움직이는 거예요? 어금니, 어금니 꽉 깨보셨는데 저도 한번, 저도 한번 찍어보세요. 저, 저도 얼굴 나오면 안 돼요? 얼굴 안 나와요. 제가 힘이 되게 세요. 저도 힘이 좀 세거든요.
네.
네, 운동 안 하는데 원래 팔이 좀, 팔이 좀 세요.
예, 예.
여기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아, 야! 아! 아우! 와. 아, 어금니가 다, 아, 살짝 움직인 것 같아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예. 다시 할게요. 어. <coughs> 아우. 연기한 게 아니고요. 진짜 이게 꿈쩍을 안 하는데요? 그렇다고 이게 차에 끼면 장착이 되면 안 움직이는 건 아니죠? 안 움직이면 안 돼.
아니죠. 왜냐면 이제 일 턴, 이 턴이 눌렀을 때 부드럽게 내려간다는 겁니다.
와.
그 힘에 받쳐주면서.
그러면 좋은 제가 제가 드릴게요.
음.
타사 제품이든 뭐든 간에 이 볼을, 볼을 한번 만져봐서 흔들어 보면 어떨까요?
음. 그렇죠. 그걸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걸 하면 되겠네요. 예, 이거를 타사 제품이든 뭐든 간에 이걸 한번 흔들어 보세요.
예.
이게 안 움직여야 돼요. 최대한. 예.
최대한 안 움직이는 게 아니고 손으로 움직여서 움직일 정도 되면은
<laughs> 의미가 거의 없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손으로 해서도 움직이는데 뭐 차에 들어가면 막 움직이겠죠. 그죠? 이게 공간을 잡아줘야 되는데 볼이 생명이고.
예.
아. 순정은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원가 절감인가요?
어, 뭐 모르죠, 뭐 그거는.
아, 이 순정이 이게, 이게 무슨 활대링크예요, 이게?
<laughs>
이게 뭐 손가락 하나라도 이게 손가락 <laughs> 이렇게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 타, 사 제품이 거의 의미가 없잖아요. 의미가 없죠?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세요.